내 샴푸향만 보이는 거야.
네, 대선이 사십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강력한 양당 후보들의 접전 속에 존재감을 드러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입니다. 오늘은 국민의당 권은희 원내대표와 함께 안철수 후보의 대선 전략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앞서 저희가 영상 중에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 주의 깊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만큼 국민의당 내부 분위기가 좀 좋습니까?
아, 요즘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안철수 대표의 진정성에 민심이 호응을 어, 해주고 계시고 그런 민심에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양당 후보들은 흔들리는 꽃들이라고 보고 계시는 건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요즘 바쁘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안철수 후보의 존재감이 많이 커졌다라는 거를 반증하는 걸 텐데, 그런데 이 후보와 관련해서는 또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 후보의 그 양